오산세교 우미린 94타입. 세교신도시는 이미 교통·교육·생활 인프라가 안정적으로 완성된 지역으로 수도권 남부의 대표적인 주거 선호 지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 중심에 위치한 우미린은 브랜드 신뢰도와 실거주 만족도를 동시에 갖춘 프리미엄 아파트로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선보이는 94타입은 여유로운 공간 구성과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구조로 넓은 거실과 개방감 있는 설계가 돋보이는 타입입니다. 가족 중심의 생활 패턴을 고려해 동선은 효율적으로, 공간은 더욱 넉넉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동호수 조건이 우수한 핵심 세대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한정된 물량으로 조기 마감이 예상되는 만큼 빠른 상담을 권해드립니다. 문자 접수 010-5587-6616, 대표번호 1600-5096. 감사합니다.